누나 봐주고 있어. 그래도 못 따라가.
네가 알아서.
이 이름이 뭐일까?
내가 꼴등할 거야.
저 애기 때 진짜 귀여운데.
내가 너보다 제일 귀여웠었거든, 어렸을 때.
어, 누가 더 애기 때 귀여웠을까?
제요!
저요.
어? 규현이 귀여웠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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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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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제가 제일 귀여웠어요.
저요.
아, 진짜?
아.
저요.
아, 알겠어, 알겠어.
저는 모두 다 귀여웠었어요. 저 다리도 엄청 조그매서 귀여웠어요.
진짜?
손도 제일 조그매서 귀여웠어요.
규현이는?
어?
근데 손을 조지하고, 칼도 조지하고, 아이고 조지하고, 말도 조지하고, 다리도 조지하고, 다리도
응.
뭔 소리?
조지하고, 진짜 귀여웠어요.
손에 뭐 들었어?
간식.
간식 받았어?
어, 응.
아저씨가 주셨어? 아저씨가 줬어?
응.
고양이한테 던져줘봐. 차에서 앞에 톡 넣어줘. 앞에 톡 놔줘봐. 옳지. 옳지.
어디에 있어? 주황빛깔 고양이.
졸리대.
왜?
커피, 먹을 거 나왔대, 빵이랑.
응?
빵 나왔대.
왜? 어디가 있는 건데? 이거는? 복숭아?
뭐 안 올라가? 하나.
안녕.
어, 갖고 오는 거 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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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옹이 도망가.
왜?
야옹이 싫다.
어, 규현이야, 잡으라, 잡으라, 잡으라! 씨, 우리가 갖고 노는 거 아니야?
그래, 우리가 갖고 놀아야지.
야, 완전히 엄마들 뭐야?
<laughs> 안 귀여운 고양이.
응, 안 귀여운 고양이. 이렇게 하고 되게 구멍 만들어주세요. 뜨거운 물이니까 엄마가 할게. 쪼로로.
살살, 살살. 뜨거운 물을 쪼로로. 또 언니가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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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밤양갱,
안녕.
밤양갱. 이게 뭐야?
뭐야?
밤양갱. 응?
이렇게 여기 해주세요.
와우.
이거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규현이 아빠랑 같이 해보세요.
같이 해볼까? 눌러. 꾹, 꾹, 꾹. 밤양갱, 밤양갱. 다디다디다디다디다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뜨거워 아직도? 모찌 하나 완성. 모찌 먹어볼래?
아니? 나도 해볼래.
자, 과일 뭐 넣을까, 규현아?
응?
과일 뭐 넣을까?
응?
과일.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여기 위에 있어. 자,
포도.
포도 쏙 넣어줘.
뚝.
응. 접고, 이거 접어, 이렇게. 접고, 여기도 접고.
그.
동글동글하게 뭉치면 두 개.
짜잔.
오, 이쁘다. 이건 좀 이쁘다. 짜잔.
포도야?
포도맛 모찌. 맛이 어떤가요? 헉! 맛이 어때?
좋아.
좋아? 맛있어?
응.
응. 응, 최고 해줬어.
음. 음.
잠깐, 잠깐, 잠깐. 보여줄게. 네.